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고라바입니다. 오늘도 다시 돌아온 유희왕 부스터팩 개봉기 이제 시작해 볼 텐데요. 이번에는 조금 이제 좀 짧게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좀 간단하게. 그러면 오늘 뜯을 부스터팩은 음, 이거 유희왕 오피셜 카드 게임 덱 빌드 팩 스피릿 워리어즈입니다. 어, 일단 이 팩에 간단히 설명하자면 일단 덱 빌드 팩이라고 하죠. 이게 새로운 이제 팩, 확장팩으로 여기 보면 이렇게 저 새, 새 몬스터들 있죠. 얘네들이 아마 새로 여기서 나오는 새로운 카드군의 주인공인 것 같습니다. 이게 한 팩에 천 원이라더라고요. 부스터팩, 정규 부스터팩의 경우는 오백 원인데 얘는 조금 천, 좀 비싸죠. 두 배 더. 그리고 거기에 이게 한 마흔, 마흔다섯 장의 카드로 되어 있거든요. 어, 노멀 삼십 개, 슈퍼 레어 열두 개, 그리고 울트라 레어 세 개. 그리고 이거 노멀 카드는 parallel rare로 이렇게 나오고, 또 울트라 레어도 이 시크릿 레어로 이렇게 나오고요. 이게 이천십칠 년 십일월 한국에서 이제 십일월에 발매된 거죠. 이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거, 이게 뜯어지는 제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섯 장의 카드를 네, 이렇게 뒷면은 나왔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죠. 첫 번째 카드, 어, 맑음의 천호 모양이라고 하네요. 음, 이게 천호라는 카드군의 이게 신속 마법인 것 같습니다. 음, 일단 노멀 카드고, 두 번째, 어, 달천우, 아니 담천우 슬래시네요. 얘, 얘가 천우 카드군 중 몬스터죠. 천우. 세 번째, 군, 군웅할거. 어, 이거는 어떤 카드군인지는 그냥 안 써져있네. 그냥 하고, 네 번째, 음, 마타난의 사수 와일드. 아, 마타난 카드군도 여기에 나오네요. 음, 이게 한 팩이래, 한 팩만 샀기 때문에 슈퍼 레어는 나오지 않은 걸로 하네요. 어, 뭐야, 슈퍼 레어네요. 어, 그림자 여섯 무사 하츠메. 음, 그림자 여섯 무사. 이게 원래 여섯 무사 카드군인데 여기서는 그림자 여섯 무사 카드군이네요. 새로운 여섯, 여섯 무사의 지원 카드들. 근데 슈-, 한 팩만 깠는데 슈퍼 레어가 이렇게 나오네요. 참고로 이렇게 십 기 이후엔 카드들은 일러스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종족의 레벨도 이렇게 빛납니다. 음.
네, 이렇게 되었고 다섯 팩, 이렇게 한 팩, 이거 다섯 개의 카드 중에 딱 슈퍼 레어가 하나 나왔네요. 갑자기 이렇게 슈퍼 레어가 나오다니. 음. 아, 그리고 일단 이제 영상을 끝내기 전에 일단 이, 이 카드 여기 좀 비교를 해볼게요. 아, 음. 네, 일단. 어, 클리포트 툴, 이게 크로니클 팩 세컨드 웨이브에서 나오는 카드. 이게 좀 비교를 하자면 우선 일단 일, 여기 보면 여기 일, 이름이 들어가는 부분에 여기 뭔가 좀 틈 같은 게 보이죠? 원래는 이렇게 뭔가 동글동글하, 둥글둥글하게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좀 사각, 이렇게 네모가 이렇게 날카로운 좀 느낌이 좀 줍니다. 이게 parallel이에요. 그리고 슈퍼 레어를 조금 비교를 해보죠. 여기 이거 원래 좀 지금과 원래 그 편 이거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제가 세네 브레인 컨트롤, 얘가 크로니클 팩 퍼스트 웨이브에서 나오는 슈퍼 레어 카드죠. 사실 원래 예전 같은 경우에는 슈퍼 레어가 이렇게 일러스트하면 빛나고 여기 마법 쓰이는 곳에는 슈퍼 레어 처리가 되지 않았지만 현재는 이렇게 이제 속성과 이렇게 레벨 부분에 이렇게 빛, 빛이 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한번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한번 제가 여기 크로닉, 저 덱에 있는 게 제품 크로니클 팩에서 나오는 건데, 한번 금지, 원래 금지 카드였다가 지금 에라타 먹고 한, 지금 풀린 카드들을 일단 쫙 내려, 나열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 일곱 가지가 카드 있는데, 아, 그리고 참고로 해피 게터는 얘가 금지가 아니고 제한입니다. 그래도 한번 좀 해보죠. 일단 이거부터 가죠. 미래영각 퓨처 퓨전. 얘가 원래 금지였죠? 지금은 에라타를 먹고 지금은 금지에서 풀리는 상태입니다. 얘 원래 효과가 원래 이 카드를 발동한 후에서 융합 몬스터를 엑스트라 덱에서 융합 몬스터 하나를 보여주고 그 융합 소재 몬스터를 덱에서 묘지로 보내거나 후 두 턴 후 두 번째 스탠 자신 standby phase에 융합 몬스터를 소환할 수 있는 카드였죠. 지금 에라타 된 거는 이게 바로 발동된 후 이게 첫 번째 이게 발동 후에 첫 번째 standby phase, 자신의 standby phase에 발동을 한 후 저렇게 덱에서 묘지로 이렇게 보내는 것이었죠. 그 사기성은 이제 에라타를 먹고 나서 사라져버렸죠. 자, 두 번째는 세네 브레인 컨트롤. 얘가 슈퍼 레어죠. 아, 근데 화질, 응, 이게 좀 흐린데. 응, 일단은 세네 브레인 컨트롤은 원래 이 카드가 원래 마음의 변화가 걔가 금지 카드거든요. 걔가 하위 호환이었습니다. 그런데 근데 이 녀석도 금지가 됐는데요. 이 녀석은 생존점수 팔백 점 지불하고 상대 필드에 있는 몬스터 하나를 선택, 선택하고 그 한 턴 동안 뺏어올 수 있는 효과죠.
생존 점수를 코스트로 쓰는 것이었지만 역시 이 카드 금지 카드였습니다. 에라타 먹은 후에는 이제 통상 소환이 가능한, 즉 말해 일반 소환이 가능한 몬스터만 데려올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특수 소환으로만 소환할 수 있는 몬스터로는 이게 컨트롤 뺏어올 수가 없죠. 아쉬운 카드는. 세 번째는 죽음의 덱 파괴 바이러스. 이거 엄청 여기 옛날에도 금지였죠. 근데 참고로 이 카드는 크로니클 팩에서 나오지 않고 듀얼리스트 팩 백 배틀시티 편에서 레어로 나오는 카드입니다. 원래 효과가 공격력 천 이하의 어둠 속성 몬스터를 제, 하나를 제물로 바쳐서 상대 필드 그리고 패에 있는 모든 공격력이 천오백 이하의, 아니 이상의 몬스터를 전부 파괴하는 카드죠. 그리고 세 턴 동안 이렇게 상대가 카드를 했는데 그게 만약에 그 공격력 천오백 이상의 마법의 카드다, 몬스터다. 그러면 가차없이 묘지를 보냈죠. 만약에 공격력 천사백 이하의 몬스터나 아니면 마법 함정이면 그냥 패에 넣습니다. 에라타를 먹은 후에는 후에는 역시 공격력 천오백 이상의 전부 필드 몬스터, 그리고 상대는 덱에서 공격력 천오백 이상의 몬스터를 세 장까지 고르고 파괴할 수 있습니다. 고르고 있기 때문에 자신 상대가 마음대로 고를 수 있죠. 그리고 다음 턴이 이 카드 발동하고 다음에 턴 종료 시까지 상대가 받는 모든 데미지는 영이 된다라고 합니다. 역시 에라타 덱군요. 해피 게터. 이 녀석은 그냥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상대 필드 마법 함정을 전부 파, 전부 파괴해버린 거예요. 근데 약간 애매한 것이 이게 원래 상대 필 그냥 자신 피, 상대 필드뿐이 아니라 자신 필드의 마법 함정도 전부 파괴해버리는 태풍이 금지고 상대 필드의 마법 함정만 파괴하는 해피게트 제한인데, 왜 이게 얘가 제한이냐면 태풍 같은 경우에는 자신 필드에 있는 몬, 마법 함정 전부 파괴하면 그때 마법 함정 효과가 발동돼서 마법 함정 전기까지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아마 태풍이 금지고 얘네, 얘가 제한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런 나머지 얘네 세 세대는 다음 편에, 편에 나오, 다음 편에 이제 이야기를 해주죠. 자, 그러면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매우 길었죠? 그러면 이상 고고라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어. 음, 뭐냐. 음.